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2022년 11월 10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이렇게 풀치, 저희 많이 찾아주시는 풀치 준비했고요. 그리고 반건조 두절 참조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풀치만 준비하고 한띠 먹갈치를 준비를 못했어요. 오늘 한띠 먹갈치가 아주 저렴했는데 왜 준비를 못했냐면 너무 작아서 준비를 못했고요. 먼저 두절 참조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절 참조기는 이렇게 머리 떼고 내장 제거하고 비늘을 벗겨내고 이제 소금 간을 했습니다. 소금 간 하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좀 계신데, 소금 간 물간으로 해서 간을 다 일정하게 어느 정도 맞췄고요. 이렇게 상처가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상처가 있고 크기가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앞전에 보내드렸던 저희 뭐 35,000원 했던 그 두절 참조기하고는 사이즈가 조금 차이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섞여 있어서 좀 저렴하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도 2kg에 한 50마리 내외 사이즈고요. 정말 작거나 정말 큰 것도 없지만은 정말 작은 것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느 정도 좀 작은 거는 좀 튀겨 드셔도 되고 뭐 조림해 드셔도 되는데 그래도 2kg에 50마리 정도면은 그렇게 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받아보시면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풀치 준비했습니다. 풀치 보이시나요? 풀치, 요새 풀치가 너무 좋아요. 제가 이제 한띠 갈치도 팔고 판매하고 이제 풀치도 판매하고 이렇게 했는데 가성비 정말 풀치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무조건 이제 좀 구워 드시려고 이제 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은, 그게 아니라 이제 갈치 맛이나 한번 보자 하시는 분들, 갈치 이제 9kg면은 상당히 양이 많거든요. 한번 드셔보시면은 이게 너무 빠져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추가 주문도 많이 있고 계속해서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너무 많은데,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총 뭐 한 10세트 90kg 정도 될 것 같아요. 90kg 정도 되는데 많이 준비를 못했어요. 제가 오늘 좀 바쁜 업무가 있어 가지고 오늘 많이 준비를 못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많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뭐 2지 반에서 3지 가까이 나오는 그런 사이즈들 정말 많이 한번 푸지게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내장이 터진 것도 있는데, 풀치, 뭐 목포의 먹갈치는 무조건 내장이 터진다고 보셔야 됩니다. 다반사고요. 받아보셨을 때 이 내장 터진 것 때문에 냄새가 조금 나실 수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뭐 간혹 가다가 저희가 뭐 이거 풀치 한 100개 정도, 100상자 정도 나가면은 한두 분 정도 전화가 오시는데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 냄새가 나는 거는 이제 한번 손질 하셔갖고 물로 한번 깨끗이 헹궈 내시면은 냄새는 곧 사라집니다. 그리고 선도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런 내장이 터져 있는 부분 때문에 냄새가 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좀 양해 부탁드리고, 그런 부분 좀 이해를 못 하실 분들은 좀 주문을 사양해 주시고, 이렇게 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뭐 많이 찾아주시는 상품 반건조 두절 참조기 준비했고요. 그리고 풀치 준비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